최근 발생한 KT 해킹 사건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우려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 피해 여부를 확인하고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KT 해킹 사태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KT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가입자 식별번호 유출 가능성에 대해 먼저 알렸으나 이후 조사 과정에서 휴대전화번호, 단말기 식별번호 등이 추가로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확인되었습니다. 유출 경로로 지적된 것은 불법 초소형 기지국 펨토셀 장비로 비정상적인 신호, 수신과 비정상 소액결제 등의 정황이 발견되었고 유출 가능성이 있는 가입자는 약 이만 명으로 추정, 그리고 무단 소액결제 피해 고객은 기존 이백칠십팔 명에서 삼백육십이 명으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피해 금액은 약 이억 사천만 원 수준으로 확대되고 있고 앞으로도 피해 금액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KT 측에서는 즉각 조치를 했는데요. 유출 사실 인지 즉시 비정상 결제 차단, 본인 인증 수단 강화, 지속적인 모니터링 시행, 그리고 비정상 소액결제 발생 여부를 전수조사해서 피해가 확인된 고객에게 개별 연락하여 소액결제 청구 면제 조치 등 시행하고 있습니다. 복제품 가능성 우려는 있으나 인증키 값 등이 유출되지 않아 현재로선 복제품까지 제작되는 가능성은 낮다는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 정보 유출 여부 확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내 정보 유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으로는 KT 웹사이트에서 피해 가능 여부 조회 메뉴를 이용하거나, 두 번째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전담 고객센터로 문의하거나, 세 번째 가까운 KT 직영 또는 대리점에 방문하여 유출 여부 및 대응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 정보가 유출되었는지 확인하여 유출 또는 유출 가능성이 확인되었거나 혹여 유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불안하다면 다음과 같은 대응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밀번호, 인증앱, 패스 인증 등 이 단계 인증 혹은 다중 인증 설정으로 본인 인증 수단을 강화하고 소액결제 또는 에이알에스 결제 발생 시 알림 받도록 설정하여 소액결제 알림을 활성화합니다. 집안 혹은 주변에 초소형 기지국 펨토셀 같은 불법 기지국으로 의심되는 신호등이 있다면 KT 또는 통신당국에 신고합니다. 스마트폰 OS 및 앱은 최신 버전을 유지하고 불필요한 권한을 요청하는 어플리케이션 사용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엠이아이 등이 유출된 가능성이 있으므로 부팅 잠금, 심 잠금 등과 같은 기기의 보안 설정을 검토합니다. 소액 결제 내역, 청구 내역, 문자 이메일 알림을 확인하고 이상한 결제나 청구가 없는지 주기적으로 체크합니다. 이번 해킹 사태에 대해 KT 측에서 현재까지 발표한 보상 및 고객 지원 방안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무단 소액 결제로 발생한 금액은 고객 부담 없이 전액 면제하고 KT가 책임지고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발표하였으며 유출 가능성이 있는 고객에 대해 보호 서비스 제공 및 유심 교체 등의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불법 초소형 기지국 장비를 차단하기 위해 미사용 펨토셀 장비를 회수, 관리를 강화하고 신규 개통 제한 등 네트워크 차원의 보안 강화를 시행하였습니다. 비정상 신호 및 비정상 결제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 강화하고 본인 인증 수단을 강화 조치를 하였다고 합니다. 유출 여부 확인 가능 경로를 피해 고객에게 개별 연락하여 안내하고 문의 및 신고 창구를 이십사 시간 운영하기로 하였습니다. 내 개인정보는 결국 내가 신경 쓰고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평소 내 개인정보를 함부로 입력하지 않고 동의란의 체크는 한 번쯤 상세히 살펴본 뒤 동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있을 개인정보 해킹 사태 때 그나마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요? 피해를 입은 고객분들은 개인정보 보호 관련 기관에 신고하거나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